안녕하세요. 금손녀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핑거리스 장갑을 같이 떠볼 건데요. 오늘은 1편인데요. 1편은 엄지가 갈라져서 만들어지는 곳 직전까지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뜨는 순서입니다. 핑거리스 장갑은 손목부터 손끝으로 올라가면서 떠줄 건데요. 원형으로 떠줄 예정이고요. 뜨다가 엄지손가락 구멍을 따로 만들어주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 다음 준비물인데요. 준비물에는 페이크 퍼 실 한 볼이랑 차콜색 실 한 볼을 준비했어요. 각각 6mm 줄바늘, 4mm 줄바늘로 떠줄 거고요. 줄자, 쪽가위, 그 외에 코바늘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6mm 대바늘과 페이크 퍼 실을 이용합니다. 22코를 잡아줄게요. Long tail cast on 방식으로 코를 잡는데요. 첫 코는 매듭코로 잡아주세요. 자투리 실 쪽이 엄지로 가도록 하고 볼실이 검지로 가게 실을 두시고 화면과 같이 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자세한 코잡기 방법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우측 상단 링크를 눌러주세요. Long tail cast on을 더 자세히 설명해 두었습니다. 총 22코를 잡아주세요. 저는 22코를 잡아왔는데요. 22코 중에 11코를 세어서 가운데 부분을 찾아주세요. 눈으로 코를 세려고 하는 것보다 촉감으로 실 중심 심지를 찾으면서 세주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코들은 모두 줄바늘의 줄 쪽으로 두고 11코와 11코 사이를 찾으셨다면 그 사이에서 코를 반으로 접어 줄을 당겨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커프뜨기는 털실이 아닌 실로 이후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양쪽의 코 11코, 11코를 각각 바늘 쪽으로 옮겨주세요. 원형으로 떠갈 거기 때문에 지금 자투리 실이 매달리지 않는 쪽을 뜰 차례이고요. 자투리 실이 없는 쪽 코들이 걸려있는 바늘을 나를 보게 해주시고 바늘은 자투리 실이 있는 쪽 바늘을 끌어다가 떠줄게요. 이제부터 지금 뜨는 중인 쪽의 바늘을 바늘 1, 그 반대쪽을 바늘 2라고 정의를 해볼게요. 바늘 1에 11코를 모두 겉뜨기 해주세요. 뜨다가 코가 없어지거나 추가로 생기는 거를 좀 주의를 해주시고요. 실이 잘 안 보이는 실이기 때문에 코가 늘었다 줄었다 할 수가 있어요. 주의해주세요.
다음 바늘로 넘어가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편물을 뒤집습니다. 떠야 하는 쪽을 나를 바라보게 해주세요. 코드를 모두 바늘 쪽으로 밀어주시고요. 그 다음 뒤쪽 바늘을 끌어다가 바늘 2에 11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바늘 2도 11코 모두 겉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바늘 1과 바늘 2를 모두 겉뜨기를 합니다. 바늘 1, 2에 모든 코를 떠야 한 단을 떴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단 동안 이렇게 겉뜨기를 반복해서 떠주세요. 페이크 퍼 실은 아무래도 실의 특성상 시야가 가려져서 자세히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이는 실로 매직 루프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22코 중에 11코를 세어 가운데 부분을 찾아주세요. 코드를 모두 줄바늘의 줄 쪽에 두고 11코와 11코 사이를 찾으셨으면 그 사이에서 코를 반으로 접어 줄을 당겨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요. 그 다음 양쪽의 코 11코 11코를 각각 바늘 쪽으로 옮겨주세요. 원형으로 떠갈 거기 때문에 지금 자투리 실이 매달리지 않은 쪽을 뜰 차례고요.
자투리 실이 없는 쪽 코들이 걸려있는 바늘은 나를 보게 해주시고 바늘은 자투리 실이 있는 쪽의 바늘을 끌어다가 떠주게 됩니다. 이제부터 뜨는 중인 쪽을 바늘 1, 그 반대편을 바늘 2라고 할게요. 바늘 1에 11코를 모두 겉뜨기 해주세요. 바늘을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편물을 뒤집어 주세요. 떠야 하는 쪽을 나를 바라보게 뒤집어 주는 거고요. 코드를 모두 바늘 쪽으로 밀어주세요. 그 다음 뒤쪽에 떴던 바늘을 끌어다가 바늘 2에 11코를 떠주시면 됩니다. 바늘 2도 11코 모두 겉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바늘 1과 바늘 2를 모두 겉뜨기 합니다. 바늘 1과 2의 모든 코를 떠야 한 단을 떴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3단 동안 겉뜨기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3단을 겉뜨기로 뜬 다음에 왔는데요. 이제 6mm 바늘과 페이크 퍼에서 4mm 바늘과 차콜색 타르실로 실과 바늘을 교체를 해볼 거예요. 코들은 그대로 4mm 바늘로 옮겨주세요. 매직루프 하던 대로 화면과 같이 옮겨주시면 됩니다.
4mm 바늘로 교체는 다 했고 이젠 실을 바꿔볼게요. 차콜색 4mm 실을 연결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번 단에서 모든 코에서 앞뒤로 떠 한 코 늘리기를 해주세요. 앞뒤로 떠 한 코 늘리기는 조금 이따가 잘 보이는 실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바늘에서 앞뒤로 떠 한 코 늘리기를 11번, 바늘 2에서 앞뒤로 떠 한 코 늘리기를 11번 해서 이 단을 마치고 나면 코가 총 44개가 됩니다. 잘 보이는 실로 앞뒤로 떠 한 코 늘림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앞뒤로 떠 한 코 늘림은 겉뜨기 코를 앞에서 떠주고 왼바늘에서 실을 내려놓지 않은 채로 뒤쪽 코를 한 번 더 떠주어서 코를 한 개 늘리는 코늘림 방법이고요.
이렇게 바늘 1과 바늘 2의 모든 22코에서 앞뒤로 떠 한 코 늘림을 해주시면 이 단을 마치고 나면 코가 총 2배인 44코가 될 거예요. 여기까지 모두 마치셨다면 이제 6mm 페이크 퍼실을 적당량 남겨놓고 잘라줄게요. 이제부터는 패턴을 보고 따라 떠볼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엄지손가락을 만들기 직전까지 함께 떠볼 거예요. 화면 하단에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읽는 패턴이고요. 지금 화면에서 뜨고 있는 쪽을 네모 상자 안에 색칠을 해두었으니까 보시면서 함께 따라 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턴으로 보여드렸지만 결국 안뜨기 두 코로 시작하는 두 코 고무뜨기를 4단 동안 떠주시는 거고요. 4단을 모두 뜨고 나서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4단을 저는 모두 떠왔고요. 다섯 번째 단을 뜰 차례입니다.
다섯 번째 단에서는 안뜨기는 그대로 뜨고 겉뜨기 두 코 부분을 꽈배기 뜨기로 떠주시면 됩니다. 꽈배기 바늘을 쓰셔도 되겠지만 한 코 꽈배기는 다른 도구 없이 간단하게 떠줄 수 있어요. 두 코를 바늘에서 빼주시고 코와 코의 서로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두 코 고무뜨기 3단 후 꽈배기 뜨기 1단 이렇게를 패턴대로 떠주는 거예요. 3단 동안 두 코 고무뜨기, 1단 동안 꽈배기 뜨기, 이 4단을 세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다섯 번째 단을 모두 뜨셨다면 이번엔 또 두 코 고무뜨기로 6단부터 8단까지 쭉 떠서 올라가 주시고요.
페이크 퍼에서 실을 바꾼 뒤에는 엄지를 만들기 전까지 두 코 고무뜨기를 4단, 꽈배기뜨기 1단, 두 코 고무뜨기를 3단 여기까지 하셨죠 이미? 이번에 9번째 단에서 꽈배기뜨기를 1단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엄지를 만들게 됩니다. 마지막에 차트들을 모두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기까지가 엄지 만들기 전까지의 뜨개 영상이고요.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페이크 퍼로 22코 잡고 3단 동안 메리야스 뜨기를 했고요. 그 다음 네 번째 단일 때 4mm 바늘로 코드를 모두 옮겨주시고 코를 2배로 늘려준 다음 위에 차트를 떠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뜨시고 나면 다음 영상에서 엄지를 만들고 함께 마무리를 해볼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